17절입니다. 17절에는 무덤 속에 있은 지 이미 나흘이란 것인데 유대 지방은 기온이 높기 때문에 사람이 죽으면 당일이나 늦어도 3일 이내에 매장을 하였다고 요한복음 19장 사도행전 6장에는 나옵니다. 3일 동안 시체를 놔두는 것은 유대인들이 죽은 후 3일간은 시체를 떠나 영은 3일간 무덤 주변을 돌아다니다가 다시 몸에 들어와 살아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3일 동안은 애곡의 날로 삼았고 4일이 되면 시체를 썩기 시작해서 영이 무덤을 떠난다고 생각하고 4일 동안 장례 행사를 계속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죽은 지 나흘이 되었다는 것은 소위 유대인들이 영혼이 남아있다고 생각하는 기간이 지나 완전히 되돌릴 수 없는 죽은 상태를 나타낸다고 하죠. 아마도 요한이 나흘을 언급하는 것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의 신적인 능력을 더욱 두드러지게 부각시키려고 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8에서 19절에는 많은 유대인들이 와 있었는데가 나오는데 아마도 마르다의 집은 유명한 가문이어서 예루살렘과 인근 지역에 많은 친척과 지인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베다니까지의 거리가 약 3km가 되는데 이것이 언급된 것은 문상 오기에 가까운 거리에서만 알려주려고 한 것 같는데요. 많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표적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으며 일부 적대적인 사람들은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본 유대인들 중 많은 사람이 그를 믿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0절입니다. 20절은 마르다 마리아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두 자매는 성격대로 반응하고 있는데요. 마르다는 매사에 활동적이고 적극적이고 매사에 앞장을 서는 반면 마리아는 사색적, 헌신적이며 기다리는 성격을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마도 마리아는 여주인, 즉 마리아는 높음, 고상함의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물론 마르다는 상주였으므로 나가서 맞이했을 수도 있습니다. 21절에는 만일 주님께서 여기에 계셨더라면이 나오는데 마리아도 똑같은 말을 하였습니다. 32절에 분명히 두 자매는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면서 예수님이 더디 오심에 대해 이야기했을 것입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더디 오신 것에 대해서가 아니라 함께 계시지 않는 것에 대해 원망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그녀는 예수님이 아무리 빨리 오셔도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올 수 없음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먼 곳에서 고칠 수 있으시며 죽은 자까지도 다시 살릴 수 있으시다는 것까지를 믿지 못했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매우 초보적이고 인정적인 신뢰 수준에 머물고 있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22절은 주님께서 구하시는 것은 구한다가 나오는데 구한다는 것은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즉 사람이 하나님께 구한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동등한 위치에서 구한다는 말을 사용하였는데 이것은 예수님에 대한 마르다의 낮은 수준의 믿음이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믿습니다라고 말하지 않고 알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화약은 탄소와 유황, 초석으로 이루어지고 있듯이 믿음도 지적인 확신, 감정적인 신뢰, 의지적인 충성이 결합되어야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23절입니다. 네 오빠는 다시 살아날 것이다인데 마르다가 미처 구하지 못한 것은 예수님께서 대신 지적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마르다는 이 말씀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만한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24절입니다. 24절에는 마지막 날 부활 때가 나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지막 날의 부활을 가리키는 전통 유대교의 가르침으로만 이해하려고 하였습니다. 바로 여기에 유대교의 멍에를 벗어나지 못한 마르다의 믿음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녀는 사랑하는 자를 잃은 슬픔과 무겁게 억눌리는 죽음의 불안을 부활의 기쁨으로 바꾸기에는 믿음의 기초가 너무나 약했습니다. 마르다는 미래의 부활을 교리로서 알았지만 현재의 부활을 사실로 믿지는 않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5절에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인데 나는 뭐 이다가 다섯 번째로 나오고 있습니다. 부활시켜 줄 것이다, 생명을 줄 것이다 라고 하지 않으시고 그 자신이 부활이요 생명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뭐뭐시다가 주로 신성을 표현하는 비유로 생명의 떡 등이었지만 여기에서는 그 자신이 부활의 근원과 집행자, 현재나 미래의 인간에게 주는 생명의 수여자와 선물이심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첫 열매이심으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장하는 보증이 되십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에서 19절을 보십시오. 누구든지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다 했는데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있어서 육체의 죽음은 모든 것의 마지막이 아니라 영생의 시작입니다. 인간은 죽음으로 향하는 존재가 아니라 영생으로 향하는 실존입니다. 이 말씀은 마르다가 예수님을 부활과 생명의 주로 믿으며 나사로가 일시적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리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지만 그보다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가 영원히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16절을 보면 누구든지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거나 이것을 믿지 않으면 정말로 그리스도인이 되기가 힘듭니다. 앞에 구절이 육체적으로 죽은 성도, 즉 나사로처럼을 가리킨다면 이 구절은 살아있는 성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살아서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 마르다처럼 육체적으로는 죽은 것이지만 이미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기 때문에 육체적 죽음이 궁극적인 마지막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않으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가 힘듭니다. 그는 후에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하여 영원히 하늘나라에 있게 될 것인데 이것에 대한 기록은 성경에 로마서 8장 10절, 고린도후서 4장 14절, 에베소서 2장 6절, 골로새서 2장 12절, 3장 1절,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 나옵니다. 이 구절은 서로 밀접한 연관이 되고 있습니다. 나는 부활이다는데 나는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라는 뜻입니다. 나는 생명이다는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꼭 아셔야 됩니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는 두 번 압니다라고 고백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녀에게 믿음의 여부를 물으셨습니다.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부활과 생명에 대해 가르치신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지식으로만 동의한 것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믿음의 결단을 촉구하셨습니다. 부활과 생명은 지식으로 이해하고 동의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체험하는 것입니다. 아멘. 7절입니다. 27절에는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인데 마르다가 이 중요한 부활과 생명의 진리를 완전히 이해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이렇게 명확하게 고백한 것은 본서에서는 처음이며 또한 이런 신앙 고백을 인도하는 것이 여기서 목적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내가 믿습니다는 완료형으로서 한번 믿은 것을 계속적으로 온전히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마르다에게는 인간적인 약점은 있지만 이 훌륭한 고백이 보여주는 것처럼 믿음의 여자임에는 틀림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더욱더 성숙해져야 하고 더욱더 매일매일 발전하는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